목요일 저녁 0시 19분입니다. 날짜는 목요일이지만 수요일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수요일 일곱 번째 전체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제가 오늘 올려드린 영상 인트로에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얘기를 하면 오늘 올려드렸던 첫 번째 지수 영상부터 두 번째 테슬라, 또 이수페타시스, 유한양행, 한화오션 이런 영상들을 나는 이 종목에 관심이 없어, 볼 필요 없어 그러지 말고 교육 영상처럼 보세요. 여러분, 네, 비트코인 영상을 먼저 올렸으면 훨씬 좋았겠죠? 왜긴 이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니까요. 이수페타시스나 뭐 유한양행 이런 것들은 별 지금 크게 관심 있지 않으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가장 마지막으로 뺀 이유가 앞에 있는 영상을 보셨으면 굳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차트 메커니즘이나 뭐 캔들 매매법, ABC 조정 이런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자, 어때요? 보는 순간 그래, 안 보셔서 모르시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뚜껑이에요. 또 그치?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이라고 표현을 하고 뚜껑을 땄다. 얘는 이제 하락 쪽으로 일단 무게가 가는 거죠. 그치? 물론 살 자리가 나오면 살 수 있겠지만 일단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의 평균 연령이 굉장히 높아서 뭐 군대 보낸 아이들이 대부분이시고 뭐 대부분 고등학교, 군대 이 사이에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며느리던 사위를 볼 때 그 아이의 학벌을 보는 이유가 뭐예요? 아, 옆집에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왜? 그래, 살면 이게 인생이 항상 밝은 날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끈기, 절제 이런 게 삶의 큰 어떤 그 뭐예요? 중요한 요소임을 어른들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은 학교 나온 아이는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때 누가 공부하고 싶겠어요. 다 놀고 싶은데 학생의 본분을 지키고 선생님 말씀 그리고 사회가 그 나이대에 요구한 기본 덕목들을 준수했다고 보기 때문에 내 뭐 딸이면 딸, 내 아들이면 아들, 너희가 오랜 기간 동안 사는 동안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너희들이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끈기, 절제 이런 걸 바라는 거죠, 부모는. 그래서 좋은 학벌을 찾는 거잖아요. 아닌데 따블맨? 나는 옆집에 자랑하려고 그러는데?
고향 어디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그래, 기본 머릿속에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얘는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물론 5선이 깨지지 않으면, 주봉상 5선이 깨지지 않으면 얘가 바로 갈 수도 있죠. 뭐 그전에도 그런 게 있지 않았겠어요? 여기도 주봉상 뚜껑을 땄지만 5선이 안 깨진 상태에서 올라갔고, 물론 여기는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는 아니었죠. 뭐 찾아보면 있겠죠. 여기도 있네요. 이때 2020년 11월 23일 주봉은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주봉상 뚜껑을 땄지만 주봉상 5선이 깨지지 않으면 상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미 뭐를, 지금 떨어지니까 이런 말 한다고? 찾아보세요. 비트코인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두 번씩 최근에 한 10월부터 계속 올렸기 때문에 이미 12월 16일 주봉상 뚜껑을 보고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요? 자기가 돌파했던 자리. 월봉으로 보면, 로그로 볼게요. 로그로 보면 자기가 돌파한 요 라인까지 떨어지는 거는 정상적인 조정이에요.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물론 주봉상 뚜껑을 따면 아주 길게 크게 어쩌면 마지막 자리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미 이전 영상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은 밑에서부터 카운팅을 해본 결과 지금 자리가 크게 맥시멈으로 잡아봤자 이더리움은 아직 3파가 끝나지도 않았고, 그지? 비트코인은 지금 꼭지라 할지라도 일단 3의 5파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5파가 또 한 번 남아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뭐 신규로 일봉상 언덕을 넘을 때 살 수도 있었겠지만 기본적으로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5선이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는 받아들여야 돼요. 그렇지, 모르지. 남아있는 시간 동안 이번 주 며칠 안 남았지만, 꽤 남았죠. 이제 목요일이니까 날짜 바뀌어서 얘가 그냥 올라가면 몰라도 5선 깨지면 주봉상 ABC 모양은 받아들여야 돼요. 이게 거의 마지막 조정이겠죠. 얘가 20선, 주봉상 20선까지 떨어질지 아니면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올지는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지금 뭐가 그래요? 나스닥. 그래서 나스닥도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 지난주부터 계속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스닥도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비슷해요. 비트코인이랑. 네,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던지 아니면 ABC 모양으로 주봉상 20선까지 터치하는 것은 이거는 하락의 시그널이 아니라 기본 조정 모양이에요. 기본.
아무리 착한 아이들도 남자아이들 사춘기 되면 말 안 듣고 자기만의 자꾸 세계를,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사람인 줄 각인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꾸 자기 주장을 펼치는 거지. 그지? 그런 것처럼 그건 정상적인 뭐라 그래요? 과정이잖아요. 응? 따블맨, 우리 애는 사춘기 때 사춘기 없이 그냥 지나갔어. 부모 말을 너무 잘 들어. 그건 그 애가 이상한 거예요. <laughs> 네, 네. 일단 그 과정, 기본적인 과정은 있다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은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ABC 조정을 요렇게 ABC 조정이 뭔지 모르시면 영상 말미에 제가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10분 남짓한 영상이고, 아시다시피 채널 운영자가 못 배워서 어려운 얘기는 전혀 없으니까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비트코인 영상을 한번 보시죠. 제가 1월 1일 날 올려드린 비트코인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에서 좀 카운팅도 하고 약간 좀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지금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계속 보자 그러셔서 거의 요즘에는 3일에 한 번씩 비트코인을 보고 있는데 매번 볼 때마다 하나하나씩 카운팅하고 미주알 고주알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연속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지겨워하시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번 영상은 제가 썸네일에 뭐라고 썼어요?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다고요. 주봉상 뚜껑을 딴 상태에서 5선이 깨지면 ABC 조정 모양은 당연한 거고, 그치? 주봉상 20선 터치도 당연한 거고, 얘가 이런 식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한 달 전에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상태는 그냥 정상적인 조정이에요. 따블맨 좆됐어. 나 일봉상 언덕 넘을 때 샀는데 게다가 어제 뚜껑을 또 땄네. 일봉상으로도. 그지? 일봉상으로도 뚜껑을 땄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 4시간 봉으로 20선 올라와야 돼요. 4시간 봉으로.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코인은 4시간 봉을 일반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일봉이라고 생각해라. 그래서 20선 위로 올라오려면 아직도 멀었잖아요. 그래, 조정이 좀 있어야 돼요. 갖고 있으면 되지 무슨 걱정이에요. 어제도 우리 그 안에 그 회원들은 난리 났어요. 비트코인 빠지니까 큰일 났다고. 몰빵했는데. 누가 몰빵하래. 어제 그 누가 뭐 그 얘기 하셨는데, 아, 통발. 통발 걸어놨다고? 그래, 통발을 걸어놓으세요. 밑에다가. 응? 어디쯤 걸어놓으실래요? 기본적으로 이 쌍바닥 라인에, 여기 쌍바닥 라인에 통발 하나 걸어놓고, 아, 이거 표현 잘한 것 같아요. 통발. 그리고 그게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도 한 이쯤, 네, 여기 돌파한 자리 살짝 넘어서 주봉상 20선에도 통발을 걸어놓고, 그러면 네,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그래, 요 조정 끝나면 상승하는 거니까 쫄리거나 뭐 큰일 났다, 망했어, 이번 생은 끝이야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오늘은 비트코인까지만 보고 내일은 쉴게요. 그러니까 오늘이죠, 날짜로. 목요일은 하루 또 휴방하고 또 금토일에서 많이 올릴 테니까 일단 비트코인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오늘 올려드렸던 첫 번째 지수 영상부터 영상 10분밖에 안 돼요. 다 지금 뚜껑에 관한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영상 말미에 1월 1일 날 올려드렸던 비트코인 영상이랑 또 엘리어트 파동이랑 뚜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뚜껑 교육 영상 2개를 올려드릴게요. 일반적인 뚜껑, 그리고 주봉 뚜껑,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 1월 1일 날 올려드렸던 비트코인 영상, 이렇게 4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모레 봐요. 아, 내일이구나. 날짜로는. 금요일 날 봬요. 안녕.